안녕하세요. 원주박사 믿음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신림면 황둔리에 위치한 체류형 쉼터 자리 좀 찾아봤습니다. 현재 매도인께서 이렇게 이쁘게 좀 잘 조성한 곳이고요. 저렴한 가격에 좋은 조건에 매물이 나와서 이렇게 현장을 찾아봤습니다. 매도인께서는 현재 오늘의 부지를 나만의 쉼터, 나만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하고 계신 곳이고요. 화면에 보이는 아름답게 지어진 잘 갖춰진 농막 및 주택들은 대부분 주말에 이용하는 주말용 세컨하우스로 이용하는 오늘의 매물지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지에서 앞에서 바라보는 전경인데요. 가장 밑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화면 앞에 보이는 곳이 감악산, 등산 코스로 유명한 감악산이 있고요. 산세가 좋고 나지막해서 많은 등산 애호가들이 찾는 산이기도 합니다. 아침 일찍 현장을 찾아봤는데요. 지금 현장을 찾은 시간이 한 여덟 시 이십 분쯤 되는데요. 오늘의 매물지가 햇살 잘 드는 구조로 되어 있었고 아침 일찍 이렇게 현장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농막이 있고 텃밭이 있고 이렇게 잘 해놓으셨네요. 그리고 정화조를 묻어놓으신 관이 보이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활용하시면 딱 제격인 오늘의 매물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천드린 매물은 요 화면에 보이는 석축으로 경계가 되어 있는데요. 요 석축 뒤편에 있는 석축 뒤편에 있는 곳이 제가 추천드리는 오늘의 매물지가 되겠습니다. 요 처음에 보시는 매물지 같은 경우는 오백십구 제곱미터 약 백오십칠 평 규모고요. 이렇게 부지 조성이 윗단과 아랫단이 이렇게 경계가 나눠졌기 때문에 매입하시면은 용도에 맞게끔 활용하시면 돼 오늘의 매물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매물, 두 번 이렇게 배수도 시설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맨 끝에 있는 두 번째 매물 같은 경우는 사백삼십 제곱미터 약 백삼십 평 규모입니다. 이렇게 백삼십 평, 백오십 평 적당한 크기의 오늘의 매물지가 됐고요. 오늘의 매물지 모두 매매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활용하기 딱 좋은 올해 매물지는 두 필지 모두 이렇게 매매 가격 구천만 원에 진행하고 있고요. 뭐 앞쪽을 원하시거나 아니면 뒤쪽을 원하시면은 원하시는 곳을 먼저 오셔서 선점하시면 돼 오늘의 매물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은 포장된 현황도로 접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우측으로 이렇게 백오십칠 평, 백삼십 평 두 필지가 제가 추천드린 매물지가 되겠습니다. 아유, 저 다람쥐도 놀고 있네요. <laughs>